스토리가 있는 배움. 안녕하세요. 매아풍입니다. 저는 새학년 새학기가 되면 수업 중에 꼭 하는 일이 있습니다. 갑자기 무작정 무작위로 한 친구를 뽑아서 가장 높은 곳에 서게 한 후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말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수업을 시작하게 된 것은 십이 년 전쯤, 그러니까 늦깎이 군대 생활을 하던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 군부대는 미군과 함께 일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특이한 미국 친구들을 정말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중 제가 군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 만난 존이라는 흑인 친구는 정말 독특한 친구였습니다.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근무하는 저에게 다가와서 자랑을 하는 겁니다. Hey Kim, do you know Taekwondo? I'm good player. 아니, 외국인이 태권도를 잘한다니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했느냐, 어디서 배우느냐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 존이라는 친구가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한 달을 했고 겨우 하얀 띠더라고요. 근데 자기는 태권도 good player고 태권도 마스터가 될 거라나요? 기본적으로 태권도 일, 이 단 거의 따놓은 한국 친구들과 존을 보면서 말도 안 된다며 비웃었죠. 그 후로도 근무하면서 종종 존을 만날 수 있었는데 여전히 태권도 폼을 잡으면서 자신은 good player라고 자랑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반이 지났습니다. 이등병이었던 저는 어느덧 병장이 되어 있었죠. 그리고 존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존이 태권도 지방대회에 나가서 동메달을 땄다는 소식이었죠. 정말로 존은 태권도 마스터에 가까워지는 중이었습니다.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더라고요. 일 년 반이라는 길지 않은 시간 동안 그렇게 빠르게 존을 good player로 만든 힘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집중과 성장을 가져온 힘은 왜 내 안에 없는 것일까? 그런 고민을 하던 중 제 의식과 언어를 살피며 한 가지 중요한 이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태권도를 삼 단까지 따고도 누가 칭찬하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아우, 아닙니다. 저 아직 초보 중에 초보예요. 잘하는 것이 있냐고 누가 물어보면 아우, 저 잘하는 거 별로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미국 친구들은 달랐습니다. 난 재능이 있어. 난 좋은 선수야. 난 마스터가 될 거야. 라고 존이 이야기했듯이 생활에서도 난 사람과 대화를 잘 이끄는 재능이 있어. 내게는 리더십이 있어. 난 서핑을 좋아해. 이렇게 자신을 인정하고 자신을 키워주는 말하기를 하거든요. 군대를 제대하고 학교로 돌아와서 갑자기 자신의 장단점 이야기하기를 시작한 이유가 친구들 스스로 자신의 내면을 살폈으면 해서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갑작스럽게 시킨 자신의 장단점 말하기에서 우리 학생들은 단점을 장점보다 세 배 이상 더 오래 이야기하더라고요. 이 말인즉슨 우리의 무의식은 우리의 장점보다 우리의 단점을 주시하며 우리를 아프게 하는데 익숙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채찍을 치며 달리기 하는 말은 오래 뛰게 할 수 없습니다. 빨리 지쳐버리기 때문이죠. 우리가 쉽게 포기하고 집중하지 못하고 때로 지쳐버리는 이유는 어쩌면 우리가 우리 단점에 매달리며 우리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하는 방식으로 살고 있기 때문은 아닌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높은 곳에 서서 말하기가 끝나면 자신의 성격에 관해 써보기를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친구들이 자신의 성격을 이렇게 많이들 쓰곤 하죠. 게으르다, 이기적이다, 다혈질이다, 성격이 이상하다, 고집이 세다, 우울하다, 소심하다, 주의가 산만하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중 자신의 성격이라 생각되는 것이 있나요? 그런데 실은 이건 모두 단점이 아닙니다. 굳이 이야기하자면 여러분의 특성인 것이죠. 자, 다시 보시죠. 게으르다? 여유가 있다. 이기적이다? 자신을 잘 챙길 줄 안다. 다혈질이다? 고집이 세다? 맡은 일에 열정적이다. 우울하다? 감성적이다. 소심하다? 세심하다. 주의가 산만하다? 호기심이 많다. 어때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같은 말입니다. 이상하다라는 말 하나가 남는데 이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상하다는 말은 그것을 관찰하는 사람이 그 이유를 찾지 못했다는 뜻이지 대상의 성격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에게 힘을 줄 수도 있고 우리 자신을 힘들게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감이 오시죠? 왜 존이 일 년 반 안에 그런 큰 성장을 할 수 있었는지, 또 그 기간 동안 어떻게 그렇게 꾸준히 집중할 수 있었는지를요. 그 비밀은 자신을 인정하는 그의 언어와 사고에 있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언어를 이렇게 바꾸어 보면 어떨까요? 난 맛있는 음식을 잘 찾아 먹어. 난 이런 내가 너무 좋아. 예로 뭐 이런 걸 드냐고요? 장점 중에 큰 걸 좀 이야기해야 되지 않겠냐고요? 아니요. 남들이 보기에 작은 재능이라도 여러분 스스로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집중해서 키워나간다면 자라고 자라서 정말로 거대하고 훌륭한 재능이 됩니다. 실은 말씀드린 재능은 백종원 씨의 어릴 적 재능이었습니다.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 여기 티슈가 있습니다. 이 안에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티슈를 꺼내실 겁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째, 낮은 곳, 단점에 집중해서 꺼내려 하는 겁니다. 둘째는 이미 솟아나온 곳, 자신의 장점에 집중해서 모두를 꺼내는 방법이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시작하려고요. 나는 스토리를 만들어 마음 전달하는 것을 참 잘합니다. 앞으로도 즐겁고 열심히 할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 시간도 여러분과 마음을 나눌 수 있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화풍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